우리 사랑하는 선돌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무엇을 통해 이렇게 아멘이라 화답하십니까? 무엇을 통해 여러분들의 믿음이 있다라고 이렇게 아멘으로 확신하십니까? 우리에게 삶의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올 때 어떻게 아멘이라고 했던 그 믿음 잃지 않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올 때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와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경험하고 그리고 내가 체험했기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이 물음에 우리가 증인이며 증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두 가지 경우를 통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먼저 첫째로는 외적인 요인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외적인 요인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을 통해 그 외적인 요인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바울에게 부족한 면을 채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에게 아덴에서의 실패는 복음을 전하는 과정 가운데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핍박 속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는 상황을 경험했지만 아덴에서는 좀 달랐습니다. 복음을 하나의 지식으로 받아들일 뿐 자신을 구원할 메시지다라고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 믿는 사람의 수도 다른 곳과 비교하여 현저히 적었습니다. 아덴에서의 복음 전파는 2차 전도 여행 중에 실패작이다라고 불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오늘 고린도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2절과 우리 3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8장 2절과 3절입니다. 시작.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세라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아멘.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바울은 이미 아덴에서 실패를 경험했던 바입니다. 그로 인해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동역자를 만나게 하십니다. 앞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입니다. 그들은 본래 로마에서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황제 글라우디오의 추방으로 인해 쫓겨나 고린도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우연하게도 바울과 같은 천막을 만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관계를 맺을 때 가장 먼저 묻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직업입니다. 상대방을 소개받는 자리에 나갈 때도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몇 살인지, 그리고 직업은 무엇인지 이 기본적인 것들을 알고 우리가 그 자리에 나갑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기본적인 준비를 하는 것입니까? 바로 공통점을 찾기 위함입니다. 바로 공통점을 찾고 발견한다는 것은 바로 대화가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대화가 되어야 사람은 더욱 친밀해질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친밀감을 형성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직업이라는 공통점을 찾고 대화 주제를 찾는 것입니다. 공통점을 통해 동질감을 느끼는 것 중에 해병대 기수 문화가 가장 유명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통 해병대를 나온 사람들을 보면 기수를 묻는 문화가 있습니다. 서로 간에 해병대인 것을 알면 바로 몇 기야? 라는 질문부터 해댑니다. 이것은 나이가 많던 적던 바로 물어보는 것이 바로 물어봅니다. 이때 몇 기라고 대답하면서 서로 간에 위계 질서가 잡힙니다. 바로 자기보다 기수가 높으면 충성을 바로 하면서 선배님이란 호칭이 생기고, 자기보다 기수가 낮으면 후배님이란 호칭이 생기면서 서로를 존중하는 그런 문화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 보는 사이지만 오랜만에 만난 친구나 가족처럼 그들은 그들의 모습이 끈끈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들이 처음 보는 생면부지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술을 통해서 서로 간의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힘든 훈련을 버텨낸 전우라는 공통적인 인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생업은 바울과 같은 천막을 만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들은 믿음의 사람들이기도 했습니다. 이 공통점을 통해서 바울이 그들과 함께 사역할 수 있는 환경 또한 제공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과의 공통점은 바울을 위로하였습니다. 그들과 함께함으로 경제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만남은 누군가의 주선으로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우연히 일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일어난 일이며 바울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외적으로 보여주시는 하나의 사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후에 전도 여행의 본래 멤버인 실라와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5절과 6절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아멘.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와 만났습니다. 그동안 함께 떨어져 있던 그런 모습 속에서 이제 새롭게 다시 한번 팀을 꾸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바울의 복음 전도는 더욱더 힘을 더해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힘을 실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힘이 생겼습니다. 바로 자신을 지지해주고 함께 신앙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동역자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본래 4절에서 보면 바울은 안식일에 회당에서 복음을 강론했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는 어떤 분이다 라는 것을 강론했습니다. 그러나 실라와 디모데를 만난 후에는 성경에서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라고 증거합니다. 바로 복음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 사역에 집중하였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것을 특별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특별하게 기록한 이유는 바로 아덴에서의 실패를 염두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전한 설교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 그 내용이 궁극적으로 틀린 것은 아닙니다. 바로 창조주 하나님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언급했기에 내용적으로는 이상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간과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런 아덴, 지금의 아테네의 학문적 풍토를 지나치게 의식하여서 헬라 철학을 의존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복음으로 접근한 것이 아니라 복음보다도 더 중요하게 헬라 철학을 이용하여 그들을 헬라 철학으로 설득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물론 그 지역 상황에 맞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맞지만 사람의 지혜를 의존한 결과는 바로 미비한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바울의 모습이 고린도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자가 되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전하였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자가 되어 복음을 전했던 바울의 모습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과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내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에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하여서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때에 아데네사와 같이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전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오직 그가 의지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휩싸인 붙잡힌 자가 되어 오직 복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만 전하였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울은 스스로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했다라고 전합니다. 이것이 가능하게 된 것도 바로 하나님께서 바울, 실라와 디모데를 동역자로 붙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의 만남은 바울을 통해서 바울의 그 복음 전도를 통해 열매를 맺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7절과 8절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과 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아멘. 동역자들과 만남으로 힘을 얻게 된 바울은 회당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그의 뜻처럼 잘 전해지진 않습니다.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생겼고 그리고 복음을 잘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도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로 하여금 열매가 맺혔습니다. 바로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또 다른 만남이었습니다. 디도 유스도는 헬라인이었지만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집을 모임의 장소로 내놓았습니다. 또한 회당장 그리스보는 빌립보의 간수처럼 온 집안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회당장은 그 마을의 유지, 바로 그 마을의 유력자입니다. 그런 유력자의 집안이 개종하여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바로 복음 전도에 큰 영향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당장이 세례를 받음으로써 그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주님을 믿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캄보디아 꺼온다악과 치왕 지역에 총 3번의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선교지에서 선교사님이 제게 말씀하시기로 복음을 전할 때 맨 처음 고려하는 것이 있다라고 저한테 전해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을 전한 땅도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다 라고 제게 전해주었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이 왜 중요하냐라는 설명을 물었을 때 그때 선교사님은 바로 사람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을 첫 번째로 만나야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로 복음을 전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과의 관계도 중요하다라고 또한 덧붙여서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마을의 이장과 그리고 마을을 담당하는 경찰과의 관계도 중요하다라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들이 그 지역의 유력자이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의 어려움과 그런 어려움이 생기면 그들이 때로는 심술을 부리며 교회에 지을 땅을 주지 않고 그리고 또 그들이 작정하여 방해하면 그 방해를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이다라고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다행히도 꺼온다악 지역과 치왕 지역은 마을의 유력자들과의 관계도 좋고 우호적이어서 복음을 전달하는 데 도움을 잘 받고 있다라고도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이렇듯 회장단과 그 집안의 세례는 바울의 복음 전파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바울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바울에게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셨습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통해서 경제적인 부분과 마음을 나눈 동역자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실라와 디모데를 만남으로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붙잡힌 자가 되어 복음을 전달하는데 그동안 떨어졌던 동력을 회복하고 박차를 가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또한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를 만나게 하심으로 고린도 지역에 효과적으로 복음이 전해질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심의 역사는 사람의 범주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바로 필요한 부분을 채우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직접 체험케 하시며 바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에 증인되게 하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람과의 만남을 외적인 요인이라고 한다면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내적으로도 함께 하십니다. 바로 영적으로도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9절과 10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9절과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바울은 회심 후에 숱하게 거절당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리스도인들을 때려잡는 일을 해서 어쩔 수 없는 현상이었으나 그의 회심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전도 여행 중에는 복음을 전한다 하여 돌로 맞아 죽을 뻔도 하였습니다. 감옥에도 갇혔습니다. 사람들에게 쫓김당하여 도시에서 야반도주도 하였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도의 입장에 서 있다라고는 하지만 바울도 사람인지라 숱한 거절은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통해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위로보다도 더 큰 위로를 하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이제 마음 한켠에 묻어두었던 서운함을 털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환상은 바울에게 더욱 크고 단단한 확신으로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내적인 위로는 바울이 복음을 전달하는 데 큰 동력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1절입니다. 함께 살펴봅니다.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 방법으로 우리에게 언제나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인을 주고 계십니다. 외적인 요인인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고 우리가 힘을 얻게 하시며 열매도 보게 하십니다. 내적인 요인으로 영적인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도 받게 하십니다. 그로 인해 우리가 확신을 얻고 힘을 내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선돌교회 성도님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확신입니다. 이 확신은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바로 기도로서 이루어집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의 영적인 통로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겸손하게 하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합니다. 기도는 오직 하나님께 감사함을 가진 믿음과 신뢰에서 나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통로를 항상 열어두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기도의 자리를 일부러 만드셨습니다. 기도하는 영적인 요인을 통해 하나님과 대화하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았고 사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 또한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바울도 기도가 중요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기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영적인 창구다라고도 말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리고 영적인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체험하시며 그리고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